상부에서 만지는 거.
상부는 저기서 조작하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상부 버켓에서 조작하는 거는 상부로 해놓고 그냥 위에 가서 작업하면 되는 거고, 이제 하부는 그냥 여기에서.
예, 예, 하부는 여기에서 조작하는 거.
지금 그러면 여기 outrigger인가요? 아, 요게 요것도 붐대네.
예, 예, 요, 요게 요거.
예, 예. 요게 요거고.
예.
할 땐 이걸 제껴야 돼요. 이 안전장치를 만들어
아,
아, 요게, 아, 요것도 있구나.
놨으면.
이게 하부 상부 동력 전달이구나.
여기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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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얘, 얘 조작 뭐 하고 게. 얘를, 얘를 제키면 얘가 조작이 되고, 이걸 제켜놓으면 여우에 얘가 조작이
아, 네.
아, 유압의 흐름을 바꿔주는
돼요. 안전장치 이것도.
아, 상부 하부 조절을 이걸로 하는구나.
거네.
아니, 상부하고 아니고 얘하고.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이제 보는 거는 얘, 얘가 이제 하부 outrigger라고 하는 거고, 얘가 위에 붐대라고 하는 건데, 얘는 지금 잠가 놓으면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하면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얘가 안 움직여.
얘가 outrigger가 안 움직인다라는 거고, 얘가 움직인다라는 거죠.
오케이. 안, 안전을 위해서.
예. 그리고 얘를 반대로 꺾으면 이제 얘가 안 움직이고 얘가 움직인다라는 거잖아.
얘, 얘가
아니지, 반대로니까.
반대로, 반대로.
아, 얘가 움직이고, 그치, 쟤가 안 움직이는 거.
바뀌게 되고. 예. 이거 한 해봐야 되는 거 안 되고, 잠깐 해보세요, 지금.
아니, 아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영상으로 제가 지금 순서를 마지막으로 확인해 놓고 제가 헷갈리면 안 되니까 한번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럼 가지고 뭐, 일단, 일단 붐 상승.
음. 음.
하강.
일 단 붐 상승하자.
하강이 안 내려오는구나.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일단.
이 단은 하강 상승되고,
예, 이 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속도 고저 빨리 느리게, 그 다음에 얘가 인출,
아, 속도, 속도가 저, 저, 아, 아, 속도. 다 빼지 마시죠. 일단 속도 안 맞으면 안 되니까, 자꾸만.
인입,
예. 예.
그 다음에 회전, 좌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전. 예.
회전. 예.
아, 요게 이제 버켓 상승. 버켓 위로.
그렇게 해서 네.
예, 예.
아, 아, 문제는 일 단 붐이 안 내려오네.
네.
일 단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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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 내려오네.
이 단은 내려오는데 일 단이 안 내려오네.
아, 아, 일단이.
이거 어떻게 내리냐?
아, 이게, 이게, 저거 각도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그러면은.
아니요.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오는 거야.
아예?
올라만 가고 안 내려온다. 이거 못 내린다, 이거?
잠깐만요. 안 맞네.
그만, 그만 올려.
어이씨, 올, 올리면 못 내려와요.
내려오질 않네.
아, 여기 지금
이것도 안 되네.
실린더 쪽에 문제가 있구나.
소리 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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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오면 문제 나, 몇, 몇 분 내려요, 이게.
예, 예. 저보형이 뭔 얘기고. 어, 알피엠이 확 올라가는구나, 이게.
안 돼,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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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요, 그러면.
도로 하니까. 소리만 나고 안 내려와.
그러면 얘가 저게 있을 텐데, 여기까지 하고.